스타벅스는 올해 2분기 좋은 실적을 냈지만 주가는 내림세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때문으로 보입니다. 스타벅스는 지난해 코로나19로 실적이 악화된 바 있습니다. 스타벅스 주가는 30일 전일보다 0.78% 내린 121.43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주가는 연 나흘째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. 거래량도 줄고 있습니다. 스타벅스는 올해 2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14억 8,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했습니다. 매출액은 74억 9,700만 달러로 전년 동기에 비해 78% 급증했습니다. 스타벅스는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뮤추얼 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8.17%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. 스타벅스의 시가총액은 165조 원 규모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